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여기는 다수야농원입니다. 다수야농원에 오늘도 예쁜 이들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5만원 이상은 택배비가 무료입니다. 오늘은 무엇이 있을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레드 오렌지가 있습니다. 레드 오렌지. 레드 오렌지는 7.5cm 화분에 들어있네요. 아주 예쁘게 물들어가는 레드 오렌지 10,000원입니다. 요렇게 예쁘게, 아우 예쁘죠? 이렇게 작은 애도 있고 큰 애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구가 10,000원 아이들도 있고요. 레드 오렌지가 10,000원. 지금 비가 오기 때문에 하우스에 아주 소리가 요란하네요. 여기는 홍차 작어도 25,000원입니다. 이렇게 아주 예쁜 이들. 아, 귀엽네요. 아주. 홍차가 25,000원. 어우, 너무 예쁘죠? 또 여기는 레드비치. 레드비치가 20,000원. 와, 얘들은 아주 그냥 인기가 많아가지고 요렇게 예쁜 레드비치. 엄청 예쁘죠? 아, 예쁘죠? 요런 레드비치가 20,000원입니다. 또 이쪽에는 오늘은 보니까 까망이들이 많습니다. 멜리오다스가 10,000원. 이렇게 까망이들. 뒷입장이 아주 까맣습니다. 이렇게 까망이들이 딱 줄 서 있습니다. 멜리오다스 10,000원. 이쪽은 블랙탄이 10,000원. 얘들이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비슷하지만 또 자세히 보면 또 틀리답니다. 오, 얘는 블랙탄. 와, 뒤에는 아주 새까마야, 새까마. 요렇게, 어우, 완전히 까마네요, 까마. 이것이 블랙탄입니다. 이건 또 블랙퀸. 블랙퀸도 대단하죠? 이보다 더 새까맣습니다. 영상에는 좀 흐리게 나오네요. 이렇게 생긴 블랙퀸. 여기는 블랙 초콜릿. 초콜릿도 10,000원. 아, 귀여워요, 아주. 이렇게. 이 자구가 더 까말까요?
요렇게 지금 블랙 초콜릿 10,000원. 이렇게 쫙 있는 블랙 초콜릿 10,000원입니다. 원종 마리아, 원종 마리아도 10,000원. 가시같이 아주 그냥 찔리겠습니다. 찔려. 요렇게 생긴 원종 마리아. 대단하죠? 원종 마리아가 10,000원이고, 또 흑장미가 또 있어요. 흑장미는 8,000원. 이렇게 생긴 흑장미. 흑장미, 블랙 초콜릿, 블랙퀸, 블랙탄, 멜리오디스 다 새카만 애들이네요, 오늘. 요거는 흑장미 8,000원. 여기 또 레인스타, 특가가 30,000원이랍니다. 레인스타. 어휴, 대단합니다. 이 화분이 몇 센치나 될까요? 레인스타 30,000원. 얘 화분이 17cm 화분입니다. 17cm. 꽉 찼죠? 이렇게. 와우, 너무 멋져요. 얘들은 또 물은 덜 들었는데 건강하네요. 아주. 꽃대가 뭐 이렇게. 레인스타 30,000원. 17cm 화분입니다. 이것도 미란타. 미란타도 10,000원. 이렇게 미란타입니다. 미란타도 10,000원. 여기 카시오 적금 특가로 15,000원. 카시오 적금. 카시오 적금이 아주 큰 애들이 왔네요, 오늘은. 이렇게. 얘들은 화분이 12cm 화분. 내경은 12cm 화분보다 훨씬 큽니다. 이렇게 카시오 적금 특가 15,000원이에요. 비가 와서 너무 시끄럽네요, 아주. 핑클루비. 핑클루비도 10,000원. 아우, 따글따글 해가지고 너무 깔끔하죠? 이렇게 따글따글한 핑클루비 10,000원입니다. 여기는 너우 묵은둥이 특가 6,000원. 우와, 6,000원이랍니다. 묵은둥이라네요. 이렇게 목대가 쭉 올라오진 않았는데도 묵은둥이랍니다. 특가 6,000원. 아, 엄청 좋습니다. 요 대화련? 대화련은 처음 본 것 같아요. 10,000원입니다. 대화련. 이렇게, 어우, 층수가 엄청 높아요. 대화련이 이렇게 생긴 대화련이 10,000원. 또 여기 석연화 금이네요. 석연화 금은 12,000원. 석연화 금이 12,000원입니다. 이렇게 예쁜, 이렇게 확실하게 나온 애들도 있고 덜 나온 애들도 있습니다. 덜 나온 애들도 자라면서 금이 확실하게 나옵니다. 저희 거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석연화 금이 12,000원. 여기는 환엽 노망. 환엽 노망이 8,000원. 와, 아주 잎장이 엄청 오동통통하네요. 환엽 노망이랍니다. 잎이 진짜 환엽이 차곡차곡 쌓아 올라왔네요. 여기는 제스타. 제스타도 10,000원입니다. 제스타가 이렇게 물든 제스타. 요즘에 이제 다육이가 물이 빠지는 거 아닐까요? 그전보다 색이 좀 빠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제스타가 10,000원. 요거 13cm 화분입니다. 여기는 로망. 얘가 노망. 노망 참 귀엽네요. 요거 7.8, 7.5cm 화분. 아주 이거 빨갛게 물들은 건데 여기에 잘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아주 예쁜 색감이. 아, 예쁜데 색이 너무 흐리게 나와요. 요렇게 생긴 노망이 3,000원. 3,000원입니다. 아유, 귀여워요 아주. 요 네인스타는 4,000원. 네인스타 요렇게 생겼습니다. 또 네인스타는 4,000원이라 했죠. 여기 리드 길바 12,000원. 리드 길바는 12,000원. 다 2두, 외두 그렇습니다. 요런 건 외두고 대개가 다 2두네요. 요건 3두. 리드 길바 12,000원입니다. 요것도 내경이, 외경까지 합하면 12cm인데 요 내경은 더 넓지요. 여기 홍상생술. 홍상생술은 16cm입니다. 요 아이들이 16cm 3만원. 와, 대단하죠. 여기 이렇게 화려하게 물든 홍상생술 3만원입니다. 또 이쪽에는 카사노바. 카사노바. 오유, 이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 카사노바. 어머나, 요 자구 대단합니다. 아주 전부 다 모두가 이렇게 다 자구를 엄청 내네요. 아주 이렇게 한 군데서 막 무더기로 나옵니다. 요런 카사노바가 15,000원. 요건 13cm 화분에 이렇게 넘쳐 흘러서 카사노바는 15,000원입니다. 어디다 꼽을 자리가 없어서 이렇게 꽉 찼어요. 아주 카사노바 15,000원. 와, 대단합니다. 아주. 요 케라리언, 케라리언은 10,000원. 케라리언 아주 색상이 아주 엄청 예쁩니다. 이렇게 케라리언 10,000원입니다. 또 여기 원켈리 3,000원. 원켈리가 3,000원. 이들 화분에다가 늘어뜨리며 심어가지고 심으면 아주 예쁘다고 그럽니다. 원켈리 3,000원. 그리고 또 스파이시 8,000원. 이렇게 생긴 스파이시가 8,000원입니다. 8,000원. 또 여기 라즈베리 아이스 얘도 8,000원. 오, 여긴 8,000원짜리만 모였어요. 이렇게 생긴 레드베리 아이스 8,000원이고요. 여기 파이어 플라워 제이꼬된 아이 얘도 8,000원. 파이어 플라워 얘도 8,000원. 요 8,000원짜리가 쭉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메비나 금, 메비나 금이 10,000원입니다. 색상이 아주 예뻐요. 여기 잘 나타나지가 않는데 아주 예쁩니다. 메비나 금 10,000원이에요.
얘들도 자구를 많이 달고 있습니다. 많이 답니다. 앞으로도. 에케마리아. 어우, 시끄러. 바람 불고 난리 났어요. 에케마리아가 15,000원. 이렇게 생긴 에케마리아 15,000원인데 이거 13cm 화분이에요. 여기는 에케 문스톤 8,000원. 아주 따글따글 가격 좋네요. 아주. 에케 문스톤. 이렇게 생긴 에케 문스톤이 8,000원입니다. 여기는 프로키아? 프로키아라고 그럽니다. 프로키아. 프로키아가 7,000원. 와, 엄청 좋아요. 릴리시나 금 같이 생겼습니다. 릴리시나 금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름은 프로키아 7,000원입니다. 가격 좋은데요? 프로키아가 7,000원. 이쪽으로 가면 여기 댄섬이 있습니다. 댄섬. 얘들이 왜 오므렸을까요? 오후가 되면은 꽃이 피는 것 같은데 이렇게 오므렸다가 오후가 되면 꽃 피고 그러나? 오전에 피던가요? 오후에 피던가요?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저희 집에 있으면서도 얘들이 꽃 진 게 아니에요. 때가 되면 또 펴져요. 아주 오래가지요. 댄섬. 얘들은 아주 그냥 분재처럼 키워도 됩니다. 이 속에 뿌리가 크게 들어있어 가지고 아주 예쁜 댄섬. 얘 꽃이 너무 이쁘죠. 꽃이 진 게 아닙니다. 폈다가 오므렸다가 그러는 애들이에요. 8,000원. 또 소울에 있는 10,000원. 소울엔. 이렇게 생긴 소울에는 10,000원입니다. 요거 13cm 화분입니다. 여기 엘리자베스 30,000원. 엄청 커요. 엄청 커. 이게 얼마나 될까요? 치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18cm네요. 18cm 원종 엘리자베스 30,000원. 와, 대단해요. 대단해요. 아주 엄청 큰 화분에 요거 다 자구입니다. 얘는 꽃대가 아니라 자구. 꽃대는 이런 거, 이런 게 꽃대고, 얘들은 다 자구네요. 이렇게. 요거는 꽃대? 꽃대인가요? 걔는? 원종 엘리자베스가 30,000원입니다. 아유, 엄청 커요. 이쪽에 자구들도 이렇게 많고 30,000원입니다. 요것도 사포테 25,000원. 25,000원. 가격이 아주 착하답니다. 다른데 비교해 보시랍니다. 비교해 보시랍니다. 사포테 얘들 빨간 애들이에요. 물이 덜 들었어요. 25,000원. 우리 가면은 흑법사. 흑법사가 얼마일까요? 10,000원. 흑법사가 10,000원. 까맣게 아주 그냥 엄청 예쁩니다. 이렇게 흑법사. 자구가 여러 개 있고 10,000원입니다. 그리고 또 불칸철화. 불칸철화도 10,000원. 이렇게 생긴 불칸철화. 너무 시끄러워서 아주 빨리 끝내야 되겠습니다. 요거는 로우금. 로우금은 15,000원. 하우스에 막 비가 오고 바람이 부니까 난리가 났어요. 로우금이 15,000원. 비행기 지나가고 난리 났네요. 여기는 그램핑크. 그램핑크. 색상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그램핑크 8,000원입니다. 이쪽으로 가서 골든 비너스. 골든 비너스도 10,000원. 이렇게 생긴 골든 비너스가 10,000원입니다. 자구도 나오네요. 이렇게 자구도 나오는 골든 비너스가 10,000원이에요. 또 여기 꼬마들 또 아이시그린. 아이시그린이 8,000원. 아주 탱글탱글 아주 예쁜 아이시그린. 너무 예쁘네요. 아주. 아이시그린이 8,000원. 여긴 또 짧은 잎 에보니. 얘들은 15,000원. 이렇게 예쁜. 아이고, 진짜 예쁘죠? 요런 애들이 짧은 잎 에보니 15,000원입니다. 오늘도 다수야에 있는 예쁜 이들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분갈이 시절이라 분갈이 하시랴 또 애들 비 맞히랴 엄청 바쁘시겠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